힘, 불끈. 스테미너 어쩌고저쩌고 뭐 여름에 보양식 어쩌고저쩌고 이거 먹으면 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계 최전방 공격수 박민혁입니다. 오늘은 힘, 불끈. 만기 피디가 스테미너 어쩌고저쩌고 뭐 여름에 보양식 어쩌고저쩌고 얘기하길래 이거 먹으면 된다. 새조개. 새조개 중에서도 스페셜한 새조개, 노란 새조개. 너 보면 깜짝 놀랄 거야. 너 옛날에 나랑 거기 어디야? 진해. 진해. 진해 가가지고 새조개 먹고 너 깜짝 놀랐어 안 놀랐어? 장난 아니었지. 근데 걔보다 훨씬 더 스페셜하네. 노란 새조개. 어. 아침에 새벽 여섯 시에 가가지고 이거 제일 fresh한 거로 바로 따온 거야. 내가 너를 위한 마음이 어느 정도인지 알겠지? 진짜 씨, 무슨 스테미너 어쩌고. 네가 근데 스테미너가 왜 필요해? 아, 나 진짜 저 얘기 듣자마자 깜짝 놀라가지고. 어, 이거 소금, 소금물을 일부러 딱 해가지고 주신 거거든. 하, 통, 탱탱한 거 봐. 장난 아니지? 와, 탱탱. 중요한 건 이 노란 새조개가 이 노란색이 아니라 다 같이 살색으로 오면 신선도가 떨어지는 거야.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얘를 못 먹은 건 코로나 이슈하고 연관이 있어. 얘가 워낙 퀄리티가 좋으니까 얘를 다 가지고 가. 어느 나라에서? 중국에서. 근데 지금 중국의 길이 막혔잖아요, 무역이. 그러다 보니까 이게 중국에 갈 게 못 가고 한국에 지금 물량이 남아있는 거야. 그 중요한 건 얘를 살짝 이렇게 자른 다음에 반을 포를 떠봐. 얘가 새우라고 생각해. 새, 새우다라고 생각하고 쭉 하면 손질을 해줘야 돼, 이렇게. 이 새조개는 가장 큰 특징이 뭐야? 식감이 쓰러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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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러져. 작살이야. 그래서 얘는 많이도 찌면 안 돼. 그냥 한 삼, 사 분? 그 정도만 딱 찌면 살짝 좀 덜 익어 있는데 익었어. 그런 느낌으로 먹어야 돼. 원래 보는 판을 포를 뜨기도 하는데 그러면 또 새조개 먹는 맛이 안 나요. 이렇게 통째로 그냥 럭셔리하게 먹어야 돼. 입안 가득 그냥. 나도 새조개를 먹어본 지가 얼마 안 됐어. 우리 만기 피디랑 그때 그 피조개 영상 찍느라고 진해를 갔는데 깜짝 놀란 거야. 와, 조개가 이런 식감이 난다고? 먹고 나서 그 다음부터 내가 새조개를 먹으러 다니잖아. 신세계, 신세계. 자, 이렇게. 이거 손질하는 게 귀찮은 것 같지만 이거 새우 내장 따는 거하고 똑같은 거야, 이거. 야, 나 이 새조개가 그렇게 맛있는 조개인지 그 진해 가고 나 처음 알았네. 그러니까 이 세상에 너무 맛있는 게 너무 많은 거야. 인생 뭐 있냐, 이거 맛있는 거 먹고 가는 거지 뭐. 자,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뭐 대나무 찜기 없어도 집에 가지고 있는 아무 찜기, 뭐 스테인레스 쪄도 되고 데쳐도 돼. 데쳐도 데쳐도. 근데 데치면 약간 조금 약간 뭐랄까 좀 깊은 맛이 떨어져. 어, 찌면 더 맛있어. 그러니까 만약에 진짜 찜기가 없어. 그러면 그냥 살짝 그냥 데쳐내세요. 십오 초, 이십 초만 딱 데쳐야 돼. 아, 그럼 질겨져. 얘를 이렇게 딱 포를 뜨고 나면 어떤 느낌이 나냐면 이쪽에 이게 이 장어 같아. 장어 살이 살짝 이게 탁. 이게 오늘 메뉴는 어떻게 보면 되게 심플할 수 있어. 이거 손질하는 데만 좀 시간이 좀 걸리지만 사실 미나리나 이런 거에 많이 쪄먹는데 나는 고수 줄기를 쪄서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 그래서 오늘 좀 신세계를 누려봐. 근데 우리 초장 먹잖아. 근데 초장을 오늘은 좀 더 재밌게 만들어가지고 되게 심플해. 소스도 초고추장 소스 베이스인데 거기 horseradish를 넣어가지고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조합이야. 오늘 딱 그런 느낌이니까 뭐 깜짝 놀라지 마라. 됐지? 자, 봐. 지금 물 끓고 있어. 그러면 딱 오 분만 쪄줘. 오 분만. 바로 넣어. 한쪽에. 좀 펼쳐야 돼. 이렇게 너무 이렇게 어, 펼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면 세대.
요게 고수뿌리야, 고수뿌리. 좋아하는 만큼 드세요. 좋아하는 만큼. 고수뿌리. 자, 이렇게 놓고, 그 다음 팽이버섯. 팽이버섯은 그냥 툭 잘라서 넣어. 그냥 세 덩어리만 자르면 돼. 하나, 둘, 셋. 채소는 살짝 덜 익어도 돼. 좀 약간 펼쳐. 그래서 딱 해서 오 분만, 오 분만 시간 재, 오 분만. 오 분 후에 만나죠, 여러분. 이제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소스는 저 너무 간단합니다. 얘는 홈메이드가 아니에요. 그냥 시판용, 그냥 초고추장, 초고추장. 누구나 좋아하는 맛. 여기에 그냥 숟가락으로 하나, 둘, 보통 한 네 숟가락 정도, 셋. 자, 네 숟가락 넣어. 근데 생소할 거야. 뭐가 들어가냐면 horseradish가 들어가. 근데 얘는 서양 고추냉이, 서양 고추냉이. 와사비에 익숙해진 맛을 좀 새롭게 한번 바꿔보자. 저는 개인적으로 초고추장 네 개에 이 horseradish 두 개. 끝나. 그리고 뭐해? 공셉이 사랑하는 쪽파. 끝이야.
오 분 지났어요.
오 분 지났어? 아, 이거 지금 얘기하면 어떡하냐. 어, 만기야. 자, 오 분 지났대, 오 분 지났대. 아이씨. 후. 새조개 봐라. 아, 장난 아니지? 사랑스럽지 않냐? 아, 쓰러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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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러져. 이 지금 그냥 씹어 먹고 싶다. 자, 이 플레이팅 한번 해보자. 플레이팅도 심플해. 이건 근데 심플한 게 아니라 얘는 더 이상 그냥 플레이팅을 할 필요가 없어. 그냥 이게 최선이야. 이 메뉴에서는 뭔가 뭐 이렇게 양식 플레이팅처럼 그렇게 플레이팅을 할 필요가 없어. 새조개. 웬만하면 이렇게 구멍 뚫려가지고 밑에서 이게 찐 수분이 바닥으로 떨어지는 접시가 좋아요. 왜냐면 이게 또 축축하게 떨어진 수분이 바닥에 흥건하게 있으면 별로 안 좋아. 자, 이렇게 올리고, 흰색인데 흰색을 옆에놔 그러면 뭐 없어 보이잖아. 한 칸 띄고, 자, 사이에 녹색을 올려야지. 그게 아무것도 아니지만 플레이팅을 하는 스킬이야, 스킬. 와, 엄청 향긋해 지금 고수. 이 더 이상의 플레이팅이 없어. 이거야, 이거. 초고추장, horseradish. 자, 섞어 이거랑. 자, 초고추장하고 horseradish, 그리고 쪽파 끝. 그럼 뭔가 초고추장에다가 살짝 뭔가 생크림을 탄 것처럼 살짝 라이트해져. 그러면 소스 끝. 이제 옆에다가 부어. 끝났어. 이렇게 간단한데 먹으면 진짜 깜짝 놀. 노란 새조개가 이렇게 맛있는 거였어? 약간 이런 느낌. 저는 이거는 사케, 샴페인, 화이트 와인 먹자. 자, 김 모락모락 나지 지금. 딴 거 없어 얘는. 그러니까 이 식재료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 이 디시는 보여주는 거야. 한 개도 모자라. 두 개. 자, 소스 듬뿍 찍어. 우선 이거 먹어봐. 음, 만기야.
음.
힘 솟아 안 솟아?
오늘 진짜 잠을 못 잘 것 같습니다.
장난 아니지? 와, 이 식감 뭐냐 진짜. 어? 얘는 와, 얘를 대체할 수 있는 식감이 있을까? 그러니까 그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그때 우리가 그 진해 가가지고 내가 새조개를 먹어보고 나서 내가 너무 충격적이었던 게, 아니 나는 이걸 왜 이제서야 먹어본 거야? 어? 근데 노란 새조개를 먹었는데 얘는 또 식감이 또 달라. 장난 아닌 거야. 그러니까 얘는 그냥 그대로 찌고 소스 내가 만들어준 대로 만들어 먹고, 옆에 있는 채소는 우리 구단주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채소를 옆에 같이 쪄서 먹으면 됩니다. 저는 고수를 너무 좋아해서 고수를 또 찌면 이게 향이 fresh하게 먹을 때보다 좀 더 순해져. 그래서 찜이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 팽이버섯 딱 넣고 소스 듬뿍 찍어가지고 먹는 거예요. 아, 왜 이렇게 향긋한 거야? 와, 좋아.
만드는 게 되게 간편한 것 같아요.
간단하지?
진짜 간단한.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보통 스테미너 하면 나는 직관적으로 스테미너 딱 했을 때 어떤 느낌이었냐면, 와 진짜 맛있는 음식을 줘야겠다. 근데 뭐 우리 뭐 더위 뭐 스테미너 막 이런 얘기하면 보통 뭐 장어 많이 먹지만, 뭐 장어 물론 좋죠. 하지만 이렇게 진짜 식감을 딱 입에서 행복감을 느낄 수 있고 맛있고, 근데 소중한 사람들 옆에 딱 있으면 이 요리 자체가 스태미너다. 왜? 에너지가 소수니까. 저는 이 요리가 간단하지만 그런 요리라고 생각합니다. 꼭 한번 이 요리는 너무 심플하니까 따라 한번 해보시고 좋아요, 구독, 셰프.